내 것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오호!
내 채널에 구독하라. 도착합니다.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일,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.
나이스 낙사.
지키고 있어.
와, 뭐야 이거. 시작하자마자 한타 너무 쉽게 가져왔는데?
내 의지를 느껴봐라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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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니 왜 안 넘어가졌지 방금? 이게 안 된다고? 와 진짜 나 오버워치 오래 쉬긴 쉬었나 보다. 네, 다 잡고 싶은데. 나이스. 오호 나이스. 어 이건 좀, 어 이건 좀, 어 잘가.
거기
어! 어 오지마 미친놈아! 야 이거 근데 내가 왜 죽냐? 아, 석양 쓰고 맥크리를 죽일지 날 죽일지 선택했구나 너가. 야 씨, 골라먹는 재미가 있었겠네. 망치 있을 것 같은데? 라인 나온 지 얼마 안 됐나? 아, 아, 트레 낙사. 우리 팀이 <laughs> 왜 이렇게 낙사를 하냐? 아이고 이 새끼들 이거 왜 이렇게 낙사해?
널 고쳐줘. 빠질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와!
충전해야. 다쳤어?
아! 부활 없나? 오케이 나이스. 이러면 할만하다. 충분히 할만하거든? 안 할만한 것 같아. 안돼!
내 의지다. 궁극기를 방출할 준비가 됐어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부스 부스 베이비. 오프스 베이비.
내 의지를 느껴봐라. 이제 상태가
망치 조심. 망치 조심. 망치 온다. 망치 온다. 망치 온다. 망치 온다. 망치 온다.
내 의지를 받아.
하! 그 내꺼? 실패.
상태가 개선됐어.
망치. 오, 나이스 호그. 나이스.
위치 필요. 내 의지를 느껴봐라.
자탄 쓴다. 어? 자탄. 아니 미친 새끼가!
준비 융화가 준비됐어. 나와 함께 돌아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야, 이 개 도라이 새끼. 나이스 트랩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나이스. 됐어.
파괴의 힘이
아, 너무 쓰레기라니까. 모이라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오호! 브라이어리. 아, 반응 못했다. 오케이, 살았노? 나이스. 겐지 타겟 잃은 거 개꿀잼인데.
내 의지다.
아, 나이스.
다쳤어.
오, 미친 새끼야. 하지 마라! 하지 마, 이 새끼야! 하지 마!
굴복하라.
나이스. 오, 잡아 끌기. 망치, 망치 쎄. 하지마! 하지마! 나이스. 이제. 와, 딜이랑 힐이랑 거의 비슷비슷하네. 딜 구슬을 좀 많이 던지게 되네요. 버프 되니까 확실히. 감사해요. 어, 팥찌다. 나있다. 오호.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